주안에 사랑하는 의정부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월 이십일일 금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 여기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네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윗과 미갈의 관계는 오랜 시간 또 여러 상황들로 인해서 참으로 복잡하고 미묘한 관계가 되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고 승승장구할 때 사울의 딸 미갈은 다윗을 먼저 사랑했습니다. 다윗도 미갈과 결혼하기를 원했고 이를 위해 기꺼이 블레셋 사람 이백 명을 죽여서 미갈을 아내로 얻게 됩니다. 이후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미갈은 위험을 무릅쓰고 다윗이 도망하도록 도왔습니다. 사울 왕이 다윗을 대적으로 규정하며 그를 죽이기로 작정하였을 때 사울은 자신의 딸 미갈을 다른 남자에게 시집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사울이 죽자 다윗의 요청에 따라 미갈은 다시 다윗에게로 돌아오게 됩니다. 사랑으로 시작한 다윗과 미갈의 관계가 결국 사울로 인해 오랜 시간을 남남으로 지내야 했고 나중에야 다시 만날 수 있었지만 그 관계는 예전과 같지 않았음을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드디어 예루살렘 다윗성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에 따라 고핫 자손들이 언약궤를 메고 이동하였습니다. 이때 다윗은 고핫 자손들이 여섯 걸음을 옮길 때마다 하나님을 예배하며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경배하였습니다. 바알레 유다에서 예루살렘까지의 거리가 십육 킬로미터 정도 되기에 당시 언약궤가 머물던 오베데돔의 집에서 예루살렘까지 거리는 적어도 십 킬로미터 이상 되는 거리였을 것입니다. 결코 가깝지 않은 거리를 여섯 걸음마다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하며 이동하였기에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소모되었음이 분명합니다. 다윗은 이 모든 과정을 함께하였고 드디어 예루살렘 다윗 성내로 언약궤가 들어오게 됩니다. 십칠 절을 보면 다윗은 미리 준비한 장막 안으로 언약궤를 옮겨놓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가장 먼저 한 행동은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미 이동하며 계속해서 예배하였지만 언약궤를 옮기고 나서 다윗의 첫 번째 행동은 번제와 화목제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예배를 마치고 다윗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함께함을 기뻐하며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 십구 절에 이 기쁨과 감격을 모든 백성들과 함께 먹을 것을 나누며 축제로 만들었습니다. 백성들을 축복하고 음식을 나눈 뒤에 다윗은 가족, 자신의 가족들을 축복하고자 왕궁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윗이 들어올 때 그의 아내 미갈이 나와 다윗을 맞으며 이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이미 십육 절을 보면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오는 것을 미갈은 왕궁에서 창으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을 추고 있는 다윗을 향해 업신여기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러한 마음을 다윗에게 그대로 표현하여 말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로 인해 기쁨과 감사로 충만하였습니다. 이런 다윗을 향해 미갈은 왕으로서의 체면을 잃고 속살이 드러나는지도 모르고 춤을 추는 모습이 부끄럽지도 않느냐라고 하는 비난이었습니다. 이에 다윗은 이십일 절에 자신이 춤을 춘 것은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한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게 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밝힙니다. 이어 이십이 절에 하나님 앞에서 다윗은 이보다 더 낮아질 수 있고 혹 그 모습이 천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미갈을 비롯한 모든 이들에게 왕으로서 높임을 받을 것이라 강한 어조로 이야기합니다.
이십삼 절은 미갈이 다윗을 업신여긴 일에 대한 결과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하나님 앞에서 다윗이 기뻐하며 춤을 춘 것을 비난한 미갈은 이 일로 인해 죽는 날까지 자식이 생기지 않게 되었다라는 결과의 메시지입니다. 본문은 미갈에 대해 소개하며 십육 절, 이십 절, 이십삼 절에 미갈을 다윗의 아내가 아니라 사울의 딸 미갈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미갈이 다윗과 온전히 하나가 되지 못하고 죽은 아버지 사울의 영향력 안에 여전히 머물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언약궤를 대하는 태도에서부터 다윗과 함께 기뻐하지 못하였고 사울 왕과 같이 체면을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는 너무나도 비참했습니다. 미갈은 다윗의 첫 번째 아내였지만 그녀는 평생 자식을 낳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사울과의 몰락의 모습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모습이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속 다윗과 미갈의 모습을 대조하여 살펴보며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첫 번째, 다윗은 예배의 사람이었고 미갈은 예배를 구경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언약궤를 옮기는 시점에도 언약궤가 들어와서도 예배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예배의 자리에서 기뻐 뛰고 춤추며 하나님 앞에 머물렀습니다. 그러나 미갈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몸도 마음도 멀리 있었습니다. 왕궁에서 창을 통해 예배하는 다윗을 바라보며 그저 업신여기는 마음을 가졌을 뿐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였지만 미갈은 예배의 구경꾼이 되어 예배하는 다윗을 업신여겼던 것입니다. 두 번째, 다윗은 축복하였고 미갈은 비난하였습니다. 다윗은 언약궤가 들어오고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마음을 다해 축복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 다윗은 자신의 가족들을 축복하기 위해 왕궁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미갈은 이런 다윗을 기뻐하고 칭찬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비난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이렇듯 예배의 사람이었고 축복의 통로이기를 자원하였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미갈은 예배의 구경꾼이 되었고 또 축복하고 칭찬하기보다 비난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차이가 다윗은 높아지고 미갈은 죽는 날까지 외로운 마지막을 보내는 결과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 앞에서의 예배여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예배는 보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미갈은 예배하는 다윗을 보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서 정성을 다하여 예배하였습니다. 우리들 또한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의 언어는 비난의 언어가 아니라 축복의 언어, 칭찬의 언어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언어로 마음껏 격려하고 칭찬하며 축복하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만왕의 왕이심을 고백합니다. 늘 주님 앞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함을 통해 주님께서 주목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를 붙드시고 예배를 통하여 주님만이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또한 우리 입술의 모든 언어가 부정적인 표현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과 축복의 언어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의 지체들을 향해 마음 다해 축복하고 칭찬하는 생명력 있는 언어 생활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